미술과 음악의 융합, 아미쌤의 미술 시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미술 1 교과서 62페이지를 참고하세요. 학습 목표, 음악과 연계된 미술 작품을 이해할 수 있다. 음악과 연계하여 미술 작품을 표현할 수 있다. 미술과 음악의 융합. 오늘날 예술 분야에서 소리와 시각의 경계는 무너지고 물질적인 재료의 구분을 넘어 융합되고 있습니다. 음악과 미술은 시간과 공간 예술에서 벗어나 감각의 표현이라 할 수 있으며 이런 사고의 확장을 통해 창의력이 길러집니다. 추상화 속에서 음악적 요소를 찾을 수 있고 음악을 듣고 그 감동을 미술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. 김덕기의 봄의 노래라는 작품입니다. 멘델스존의 봄의 노래를 듣고 살랑이는 바람과 아름다운 봄꽃으로 명랑하게 표현하였습니다. 백남준의 TV 첼로입니다. 백남준이 디자인한 세 개의 TV에 연결된 첼로로 예술과 음악의 융합을 시도하였습니다. 추상화란 무엇일까요? 추상화란 구체적인 형상으로 표현하지 않고 점선, 면, 색채 등의 순수한 조형 요소로만으로 그려지는 그림을 말합니다. 한마디로 뭘 그렸는지 알 수 없는 그림을 추상화라고 합니다, 여러분. 색채에도 생명이 있으며 미술이 곧 음악이라고 생각한 칸딘스키는 색과 선, 형태로 생각을 표현하는 데 몰두했습니다. 위로 솟는 선은 빠르고 경쾌한 리듬, 부드럽고 완만한 선은 느리고 조용한 리듬을 나타낼 수 있었습니다. 몬드리안의 빨강, 파랑, 노랑의 구성작품 많이들 보셨죠? 내면의 감정보다는 비례와 균형을 강조한 기하학적인 차가운 추상화입니다. 오늘 수업 내용 잘 이해하셨나요? 오늘은 미술과 음악의 융합을 통해 경계 없는 예술의 세계를 알아보았습니다. 바로 이어지는 강의를 듣고 직접 우리도 음악을 듣고 그림으로 표현해 봅시다. 마지막 활동지 제출은 필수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